처음으로 건달 세계에서 연장 쓴 사람은 조양은이다.
하야시 아이가.
족같은 거. 가는
하야시네.
야시 형님 아이가.
야쿠자다 이가. 가는 야쿠자다 이가.
예, 예.
하야시네. 우리는 영화 이야기로 이야기할 테니까 너는 현실 이야기를 해라.
하야시 형님 아이가. 하야시 형님 아이가.
가는 야쿠자다 이가.
그래.
가는 야쿠자다 이가. 그동안 받은 거 풀고 하는 거지 참. 이 씹새끼야. 야, 이 씹새끼야. <laughs> 욕하는 거 아닙니다. 이 씹새끼야. 절대 욕하는 거 아니에요. 이 씹새끼야. 형님들 욕하는 거 아니에요. 알죠? 아이디가 씹새끼라 씹새끼예요. 하야씨는 한국 사람 맞죠?
그럼 하야시 형님이 제일 먼저 썼네.
아니 근데 옛날에 그 일제 강점기 시절에 두한이 형하고 라소니 형하고 이렇게 댕기면서 놀 때 이때는 총도 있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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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그때는 전쟁 직전이라서 총도 많이 풀려 있었어.
아, 아, 어, 손 형님이랑, 예.
우리 강현이가 또 그런 거에 관심이 많이 없어갖고 몰랐겠지만은 그때는 다 총을 차고 있었다.
예.
진짜 일본 야쿠자들처럼 다 총을 주장하고 있었어.
예.
그 석재라고 있다. 석재, 조석재, 이석재, 이석재가 누구냐면 라소니 형 린치
이석재 개새끼야.
아, 손, 아, 아, 예.
당해갖고 병원에 있는데 형님 괜찮으십니까 하면서 마이 안쪽 주머니에서 절구공이 꺼내갖고 마늘 받는 거 있지. 그거 쇠로 된 거.
아, 예, 아, 예, 예.
그걸로 왼쪽 다리도 부순 형님인데 그 형님이 입봉도 입봉이지만은 총을 그렇게 잘 쏘았거든.
예. 아, 예.
다리 같은 데나 발 같은 데 이래도 쏴보고 그랬다 옛날에는.
누가 보면 개새끼야 뭐. 어?
같이 살았다 이 씹새끼야.
형님 장례식장에 가갖고 오열했던 사람처럼 그런 관계가.
내가 이런 얘기하면 그렇지만은 옛날에 한참 두한이 형 생활할 때 내 생활 시키려고 난리 났었다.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집에 맨날 있지.
예.
종로 꼬마하고 삼수하고 이런 아들 와갖고 야 형님이 니 오늘 생활 안 하면 가만 안 둔단다 하면서 공갈 놓고 이랬다 알겠나? 어? 내가 근데 생활 안 했던 사람이다 알겠나 정확하게. 난 라손이 형이 좋더라고. 라손이 형이 또 정확하게 독립군 아이가. 응? 독립군. 혼자서 또 한 마리의 늑대같이 또 당기고 싶더라고. 웨이터가 총자.
왜 돈이 좀 있어?
<laughs> 웨이터냐.
뭐라고?
옛날에 웨이터들 씨발 공갈병 올리가 총 쏘고 했다 이가. 저 같은 거. 지금이라도 울동이들한테 가서 충성맹세 해라. 그건 아닌 것 같고 차라리 충성맹세 하려면은 을동이 누나 아들내미한테 가갖고 충성맹세 해야지. 어? 만세, 어? 만세, 민국이 그 삼둥이 있다 아이가. 그 경제는 입봉도 잘하고 아부도 잘한다. <laughs> 와, 족같이 하네 진짜. 이뻐 뭐랬고 아부는 좀 한다 그래.
아부가 아니고, 아, 야부리, 형님. 잘 터신다고.
아, 야부리.
예, 형님.
아, 야부리.
말씀 잘하신다고. 예, 형님.
아, 아부도 잘한다. 똥봉도 잘 빨고 잘한다. 김거지와 김춘삼이 알아요. 알기는 개씹이나 머리야. <laughs> 거지 형님. 아유, 우리 뭐 왕초 다 보고 자랐는데 뭐 다 알죠. 거지왕 김춘삼이도 좀 치죠. 아유, 좀 치죠. 그 양반이 막 깡다구가 막 비가 얼마나 강했는데 음식물 쓰레기 썩은 것도 주워먹고 이랬는데 죽었지.
그 사람들 다 죽었다 이가. 니는 와 살아있노?
<laughs> 나는 좀 모르겠다. 난 좀 살아있대. <laughs> 아, 수포교 맞지 형님들? 정확하게. 그 양반 진짜 옛날에 어마어마했다. 거지왕 김춘삼이 형님. 어? 동네 거지들 다 모아갖고 여자 거지 남자 거지 강제로 결혼 다 시키고 나라에서 지원받아갖고 지가 다 닦아쳐 써푸고, 어? 어마어마했다 그 사람.
나으리나 굶었는데 참 고맙다.
응? 두두둥.
내 이름은 김동해야.
내 이름은 김두한이야. 아, 내 이름은 김두한이야.
너 이름은 뭐니?
사람들이 그러던데 난 김해김씨에 우리 아버지는 안동김씨에 우리 아버지는 김자진이란다.
안동김씨 씨새끼야. 이 족같은 새끼네 이거.
<laughs> 김두한, 김춘삼, 시라소니 모두 허구의 인물입니다. 씩씩아 꺼지라 이 씹새끼야. 네가 역사를 아나? 어? 저런 아들이 역사를 알겠나?
허구의 인물은 이 씨발 새끼야.
그러면 씨발 그 딸내미하고 그 손자들이 왜 살아가 텔레비 나오고 이라노?
딸내미 얼굴 한번 봐봐라. 성격 한번 봐봐라 개새끼야. 완전 씨발 아빠한테 피를 막.
아, 또아이 빵빵거리노 이 미친년이. 집에 뭐 떨어졌나? 씨발 미친 새끼야 이거 비징 새끼가. 신호도 안 지키고 저 개새끼 저거. 아, 씨발 족같은 새끼야. 아! 야, 이 개새끼야 열어라. 락 풀어라. 락 풀어라. 와. 아, 진짜 족같다. 와. 락 풀어라. 락 풀어라. 락 풀어라. 락 풀어라. 문 열고 나가기 전에 풀어라 이 개새끼야 진짜. 아, 풀어라.
가만있어. 운전 중이다.
풀어라고.
운전 중이라 했다.
아, 풀어. 박아라 이 씹새끼야. 니가 죽지 내가 죽다 이 발라봐. 니 벌어쳐놓은 돈이라도 있지 난 없다 이 개새끼야. 박아라 이 씹새끼야. 박아봐라. 다음달에 결혼한 다음에 박아라 씹새끼야. 박아라 이 개새끼야.
알았다 이 개새끼야.
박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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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라. 눈 감고 있으면 된다. 박아라. 지야 씨발 지디지지 내디지나 이 씹새끼가. 아, 빨리 열어라 이 씨발놈아. 빵구냄새 때문에 죽을 것 같다. 열어라고 씨발놈. 열어라 빨리 개새끼야. 열받게 하지 말고 빨리 열어라. 똥냄새가 존나 난다. 아, 씨발 오바이트 할 것 같아.
야, 씨발 개새끼. 에이, 씨발 개새끼. 와, 와, 씨발 진짜 미치겠네. 와,
와!
진짜 더럽네 저 새끼. 와, 내리고 싶다 진짜. 와, 와, 빵구 냄새 씨발 진짜 막 썩은 내가 난다. 와, 니는 진짜 씨발 새끼 알겠나? 야, 강현아, 그래도 니는 살려주려고 열어주네.
예. 아, 예.
처남이라고. 나는 락 걸어가 있지. 씹새끼 창문도 안 내려주고. 와, 센 똥냄새 그대로 왔. 진짜 재수없다. 이제 마스크 끼고 방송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니 형님들 진짜 거짓말이 아니고 한번 맡아봐야, 와, 이 씨발 이 진짜 뭐를 잡아 처먹길래 이런 냄새가 나지. 시체를 파먹은 나는 <laughs> 냄새가 납니다, 진짜. 아, 진짜 냄새 심합니다. 와, 호주 가면 저 솔직히 딱 해놓고 스냅주가 사람 안 때리는데 죽이고 싶습니다. 아, 근데 진짜 안 좋아요, 형님들. 거짓말이 아니고 이거는 내가 다 걸 수 있는데 진짜 냄새 쓰레기입니다.
충전이 왜 이래 안 되지?
아,
통화해서 그런가?
냄새 독한 게, 다디 형님, 냄새가 독한 게 아니고 구역질이 올라옵니다. 구역질이.
아, 친구 냄새인데 떠나, 개새끼야.
저 빨아라 씹새끼, 우리 남이라니까. 개새끼야, 니가 뭐 집 씨발 거 뭐 우리가 무슨 뭐 같은 배에서 나온 것도 아니고 남이지 씨발놈아. 엄밀히 따지면 내 아들이나 내 뭐 마누라나 이러면 모르겠다. 천천히 가라. 왜 이러노 씨발 새끼야.
아이고, 개새끼야.
양보정신 개 족도 없는 새끼야. 와, 진짜 쓰레기네. 와, 형 진짜 아까 전에 침에 있지 구역질 올라올 것 같습니다.
아, 예. 예, 저도 그때 이제 포항에서 양산까지 걸어오다가 이제 차 타고 이동했었는데 이제 마지막에 그때 저도 이제 냄새 맡고 <laughs> 계속 형님처럼 구역질.
구역질이 올라오네, 구역질이. 와, 진짜 거짓말하고 구역질이 있지.
예, 예. 저도 그때 구역질 엄청 했었습니다. 예.
니 막 팝콘TV에서 구역질하면 그 정지 아이가?
토 나옵니다, 토 나옵니다.
그래, 오바이트 하면 정지 아이가?
정신입니다. 예.
오바이트가 바로 하면.
여기 시장인가 왜?
예, 예.
진짜 심하네.
다 왔습니다, 형님들. 이 동문 재래시장 다 왔습니다.
돌하루바 돌하루바. 예, 형님 반갑습니다. 여보세요. 예, 형님, 여 서문시장입니다, 형님. 예, 형님, 예, 서문시장에 형님, 야시장이 좋다 해갖고 왔습니다. 아, 동문시장입니다, 형님.
동문시장 있지.
아, 예, 형님, 동문시장입니다, 형님. 아닙니다, 형님. 한 잔도 안 먹습니다, 형님. 예, 형님, 그, 저희 또래 친구, 형님, 가게에 가서 속고래, 형님. 예, 형님, 안 그래도 오대로 형님께서 계산해 주셨다던데 말입니다, 형님.
어디로, 개새끼야.
예, 형님.
아, 맞습니까, 형님? 안 그래도 오대로 형님께서 형님 계산해 주시고 형님, 오대로 형님께서 오늘, 아, 형님, 오대로 형님께서 연락을 주신다 했는데 형님, 제가 연락이 없는 게 아니고 제가 형님 오대로 형님 전화번호를 어떻게 알겠습니까, 형님?
어디?
아, 맞습니까, 형님? 아, 오대로 형님 또 준비하고 계셨습니까, 형님?
방송에 안 들어오시던데.
아, 맞습니까, 형님? 아, 그러면 제가 형님, 예, 형님. 잘 모르겠습니다, 형님. 일단 서문시장 이거 숙소는 형님 잔잔바라바라 호텔입니다, 형님. 여기서 잔잔바라바라 호텔이라고 형님. 여기서 한참 가야 되던데 말입니다, 형님. 예, 형님. 예, 형님. 서귀포입니다, 형님. 예, 형님. 어디 계십니까, 형님? 아, 맞습니까, 형님? 일단 뭐, 요, 동문시장 요 한번 보여주고 형님 다시 전화드리겠습니다, 형님. 예, 형님, 알겠습니다. 예, 들어십시오. 아, 오대로 형님 배하고 다 준비해놨다네. 니 와 형한테 전화 안 하냐면서.
전화번호 모르는데 저는 형님 방송 들어오셔야지.
그러니까 오대로 형님한테 전화를 한 게 아니고 이 형님한테 전화를 하면 오대로 형님 같이 있었다네. 오대로 형님하고 좀 같이 있다네.
아니, 그 형님 방송 들어오셨을 거 아니에요, 아이가.
요거 끝나고 뭐 해줄 거 없냐면서 이러는데.